투어에서는 높은 공의 구질을 샷을 만드는 flop shot이 아닌 이상 이 샷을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만에 하나 내가 클럽을 많이 열어놓고 공을 쳤을 때 클럽을 열어놓고 쳤는데 클럽이 공의 밑에 풀을 빠져나와서 공이 그대로 있는 경우를 좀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소프트 랜딩 샷을 많이 하게 되는데, 자, 첫 번째 뭐냐면은 스탠스는 일반 그 스퀘어 스탠스, 그 노멀로 쓰시면 되고요. 클럽 페이스도 그냥 편안하게 그냥 노멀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노멀하게 쓰시게 되면은 양손의 위치는 공의 위쪽으로 향하게 되거든요. 이 손 위치를 약간 바꿔주시면 됩니다. 공의 뒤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원래 정상적인 손의 위치는 이 위치지만은 약간 손의 위치를 이렇게 뒤쪽으로요. 뒤쪽으로 하게 되면 클럽이 약간 살짝 눕게 되죠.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이제 처음에 순서를 굉장히 잘 지키셔야 되는데 순서와 상관없이 그냥 아 뒤쪽에 누우면 돼 라고 해서 이렇게 뒤에 두게 되면 처음엔 좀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연습하실 때는 어드레스 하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공의 뒤에 놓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 정상적인 어드레스는 이 어드레스고요. 소프트 랜딩 샷의 어드레스는 이 어드레스입니다. 자, 백스윙 올라가서 섀도우 스윙, 다운스윙까지 이 느낌으로. 느낌적으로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 때 백스윙이 올라가서 몸이 회전하면서 여기 어떤 막대기가 있다 생각하셔야 돼요. 막대기에서 손이 걸려서 헤드가 먼저 내려온 느낌. 그래서 공이 이렇게 있으면은 헤드가 올라가서 공의 밑부분을 헤드가 빠져나간다는 느낌으로 치게 되면은 공은 자연스럽게 이 클럽 로프트를 타고 위로 올라갈 거거든요. 제가 이제 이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쳤을 때 이 샷이 정확히 됐냐 안 됐냐를 우리가 확인했을 때는 체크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요. 포워드 스윙 했을 때 클럽 페이스 면이 본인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자, 나를 보고 있죠. 만약에 내가 이제 오류된 샷은 대부분 어떻게 되냐면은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는 우리가 다시 임팩트 동작으로 되돌아가다 보면은 자, 클럽 페이스 닫혀 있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모든 셋업을 정확히 했고 백스윙 올라가 쳤는데 나는 공이 안 떠요 라고 하신 분들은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자, 제가 분명히 다시 알려드리지만 헤드가 먼저 손보다 먼저 앞서서 내려가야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요. 이런 느낌으로 쳤을 때 지나가면은 클럽의 페이스는 저를 보게 돼 있고요. 약간 손목은 약간 꺾인 느낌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필드 나가시기 전에 연습장에서 이십 분 정도 시간 투자해서 나가시면은 여러분들이 라운딩 하실 때 좀 더 즐거운 골프를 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